One day, one lesson.
자, 어, 그 다음 코드를 한번 볼게요. 그 다음 코드는 음, A의 A의 마지막 부분인데 G dominant seven, 그 다음에 G minor seven, C seven으로 이어지는 그 부분이죠. 자, G dominant seven 볼게요. 르바르바라비라 시작. 그렇죠. 자, 여기는 스케일을 어떻게 쓰면 될까요? 두라리라다두디라 유라리라다루디라. 뭐 좀 들려요? <laughs> 이게 어떻게 들으면 G가 솔이니까 솔라시도레미파솔라고 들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게 F키라는 거예요. F키이기 때문에 이게 솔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다른 조의 기준을 두고 그 조는 사실 C키죠. C키 기준을 두고 G를 솔이라고 인식을 하시는 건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F가 기준 도이기 때문에 G를 뭐라고 생각해야 될까요? 그렇죠. 레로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굳이 여러분이 계명으로 좀 치환해서 생각하고 싶다 그러면은 레, 미, 파샤, 파샤 뭐라고 그럽니까? 피라 그러죠. 레, 미, 피, 솔, 라, 시, 도, 레라고 생각하시는 게 옳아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소리를 내볼게요. 뚜라루라라루루레 시작. 그렇죠. 뚜바루바빠루바 시작. 스케일 뚜라루바라바루바 시작. 다시 한번 뚜바루바빠루바 스케일 뚜바루바라바루바 한 번 더. 자, 내려볼까요? 뚜라루바빠루바 위에서 뚜바루바루바루바 그렇죠. 시작. 자, 그 다음 부분 보면 G 마이너 세븐이죠. 우리가 레미피라고 생각했던 부분을 레미파로 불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누바루바빠루바 시작. 스케일은 루다루바라바루바 이렇게 되겠죠. 시작. 그렇죠. 이어서 해보면 두바루바빠루바 스케일 루바루바라바루바 시작. 위에서 내려볼까요? 두바루바빠루바 빠라리라루라루레 그렇죠. 시작. 그 다음에 C seven 코드 나오죠. C seven도 마저 해버립시다. 두바루바빠루바 시작. 스케일은 뭐겠습니까? 솔라시도레미파솔 이겠죠. 시작. 그렇죠. 이어서 해보면 두바루밤바루밤 두바루바라바루바 시작.
그렇죠. 이것도 위에서 내려볼게요. 두바루밤 바루밤 외바르비라바루밤. 그렇죠. 시작. 두바루밤 바루밤 바바루바라바루밤. 한 번 더. 두바루밤 바루밤 외바루바라바루밤. 잘하셨어요.